오늘은 가구 보러 가는 날. 구입 전 꼼꼼히 체크해야 되는데요. 앉아도 보고 누워도 보고.
네, 소파도 보고 침대도 봤으니까 장롱 보러 가지, 장롱.
음. 장롱은 자기야 집만 잘 들어가고 큼지막하게만 자기가 알아서 하면 되지.
아, 진짜 뭘 모르네. 무슨 소리야. 요새 디자인 이쁜 장롱이 얼마나 많다고. 이래서 같이 가구 보러 못 오겠어.
그냥 혼자 갔다 와. 나 화장실 갔다 올라니까.
어? 혼자 보러 가라고?
이런 경우 답답하셨죠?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디자인 가구 지금 만나러 가겠습니다. 일산에 위치한 가구단지. 올해 인기를 끌고 있는 장롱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슬라이딩 장롱.
이 제품은 보셨지만은 모델 전체적인 분위기가 피아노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를 나타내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가운데 큐빅은 조명을 받았을 때 좀 반짝반짝해서 신혼부부들이 좀 좋아하고 분위기 살릴 수 있는 그런 좀 많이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되겠죠.
주부 구단의 노하우로 요모조모 꼼꼼히 살펴보고 계시는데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실용적인 것도 있는데 이게 집안에 들여놓으면 인테리어 쪽으로는 굉장히 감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예뻐서 제가 되게 한참 봤어요. 한 30분을 봤어요. 너무 예뻐서.
피아노 건반 슬라이딩 장롱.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적인 가구, 어떻게 제작하게 된 걸까요?
네, 요즘 가구에서도 슬라이드 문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걸 만드는 업체라고 제가 알고 왔거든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가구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주로 장롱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기존에 썼던 여닫이 제품, 앞으로 땡기는 여닫이 제품이 아닌 슬라이드 제품으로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하고 생산을까지 다 하는 업체고, 수납도 용이하고 디자인에 많이 신경 쓴 장롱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장롱부터 골드톤의 고급스러움, 원목의 내추럴한 느낌, 꽃을 포인트로 한 디자인과 동양적인 느낌의 장롱까지 장롱 하나로 개성 있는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다른 업체들은 그냥 수납만 용이한 장롱이었는데 요즘은 고객분들이 눈높이가 많이 높아져서 인테리어에도 신경 쓰고 액세서리에도 신경 쓰듯이 기존 우리가 여태까지 써왔던 장롱에서 디자인적으로 많이 탈피를 시킨 거죠.
슬라이딩 장롱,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고급스러움이 물씬, 꽃잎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살짝만 밀어도 쉽게 열리는 슬라이딩 장롱. 슬라이딩 문의 기술력은 바로 닫을 때 있습니다.
요 템퍼 기능이 없으면 이걸 던지면 빨리 가서 손이 동작보단 이 문짝이 빨리 와서 다칠 수가 있고 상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세게 던져도 멈췄다 가기 때문에 옷감도 덜 상하고 어린 자녀분들 같은 경우에 문 갖고 장난하다가 손이 낑길 수 있으면 그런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한 거죠.
슬라이딩 장롱은 옆으로 밀어서 여는 방식이라 공간 활용에 탁월한 디자인 가구입니다.
모델 자체가 약간 심플하고 그런 부분이 있죠.
네.
그래서 all white나 칼라를 all natural로 맞출 수 있고요.
네.
그 다음 지금 기둥으로 보고 있는 윗기둥하고 옆에 기둥이라 그러는데 자바시라까지도 화이트로 다 맞출 수가 있죠.
오.
예, 그래서 지금
디자인은 물론 질 좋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들에게 다가가고 있는 이곳. 업체의 최고 장점은 자체 생산된다는 점인데요. 경기도 포천의 생산 공장, 디자인부터 출고까지 여기서 모두 이뤄집니다.
저희 제품은 일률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개인적이나 가구점을 상대로 할 때 소비자 집에 저희가 직접 실측을 해서 그 근사치로 완전 붙박이장은 아니고요.
네. 네.
붙박이형으로 나오는 장입니다. 이사가 용이하게. 그렇기 때문에 치수가 일률적으로 똑같은 제품은 없고 그 고객에 맞춰서 들어가는 제품들이라고 보면 되죠.
네.
현재 신제품들이 다양하게 출시됐는데요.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국내 제조 가구 중소기업으로 그 맥을 잇고 있는 이 기업.
조금 더 손님들이 인정하는 디자인, 수납이 용이한 공간을 만들어서 실생활에 더 필요하고 더 예쁘고 활용도가 높은 제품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볼 수 있죠.